네.
어.
안녕하세요.
아, 이쪽은 안 나와.
네네네. 거긴 안 찍어요.
이쪽은 안 나와. 이쪽은 안 나와.
지금 어디 계시나요? 주임원 상현 대표님.
어, 지금 우리 국가정보원에 에, 간첩 어, 신고를 하러 왔습니다.
네. 누구를 간첩으로 신고하러 오셨습니까?
어, 우리 대한민국을 어, 월남꼴로 만들려고 어, 이런 탄핵 사태를 일으킨 간첩 두목 세 마리, 어, 이 문재인이, 그리고 박지원이, 그리고 박원순이, 어, 이 세 놈을 어, 우리 국법으로 어, 다스려서 어, 처단 어, 해줄 것을 우리 국민의 이름으로 요구하러 이 국가정보원에 직접 찾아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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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한 지난번에 저희가 어, 황교안 대통령 권한 대행께도 직접 청와대에 가서 배달을 했는데요.
그랬죠. 예, 예.
어, 왜, 왜 황교안 대행께도 이 똑같은 그 서류를, 신고서를 보내주셨는지요?
음. 어, 그동안에 우리 대한민국에서 정부에서 간첩을 잡지 않아가지고 간첩 천국이 돼서 이 간첩이 국가정보원 직원을 잡는 이런 꼴이 뭐 여러 번 일어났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우리 국민이 이제 분노가 터져 나오던 판에 이 황교안 어, 권한 대행이 에, 이 의지를 보였기 때문에 아, 이제 간첩을 잡겠다는 의지를 국민에게 이제 약속을 했기 때문에 어, 그렇다면 우리는 어, 이제 간첩을 잡아들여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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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리고 이것은 어, 두목을 잡아들여야지.
네. 그렇죠.
그건 뭐 저 밑에 있는 이런 것들 잡아들여 봤자 별 도움이 안 된다.
네, 네. 네.
지금 왜 빨리 이거를 잡아, 두목급을 잡아들여야 하냐면 이것들이 이 세 마리, 박지원이, 아, 문재인이, 박지원이, 박원순이 이 세 마리가 지금 이게 촛불 내란 난동을 일으켜가지고 어, 우리 박근혜 대통령을 지금 어, 탄핵으로 어, 몰아놓고 대한민국을 월남꼴로 만들려고 하는 이런 음모, 내란 폭동 음모를 어, 일으켰기 때문에 빨리 이거를 시급하게 잡아들여가지고 어, 이 부당한 탄핵도 어, 기각시키고 또 국가가 위험에 처한 것도 지금 구해내라.
네. 네. 문재인이, 박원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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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지금 이거 월남 패망, 적화 패망 직전에 이런, 이런 위기에 우리 대한민국에 몰려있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은 지금 이제서 이제 이걸 알아채고 이제 일어나는 이런, 어, 상황이 돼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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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황교안 대통령 권한대행께서 원래 간첩을 잡았을 때 상금이 오억인데 이번에 국무, 국무회의에서 이십억으로 올리셨죠. 그 정도로 대한민국의 간첩이 지금 어, 검찰에도 국회에도 언론에도 그죠?
그럼요.
어, 심지어는 국정원에도 있다 그러는데 지금 너무나도 간첩이 퍼져 있어서 지금 저희가 그 소식을 미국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에게도 알렸고요.
그럼.
부대통령에게도 알렸습니다.
아, 그럼요. 네.
그래서 이번에도 저희가 이제 미국에 가는데 어, 요번 국정원에 계신, 계신 분들, 또 이 방송이 지금 우리 국가비상대책국민위원회 엔이씨씨 생방송으로 나가고 있는데요. 어, 한마, 어, 우리 국민들에게 우리 상임대표 최호원 대표님께서 한, 한 말씀 해주십시오.
국민 여러분, 이제 대한민국은 절대 월남꼴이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이제 그래서 우리 위대한 국민의 이제 이 정의감과 분노가 애국심의 태극기 물결로 지금 터져나오고 있죠.
맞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이런 우리 국민이 더욱더 단합해가지고 이제 우리 대한민국을 어, 살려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이미 우리 국민 모두가 알고 있는 이 간첩 두목 세 마리, 이것들이 지금 김정은, 김정일이 김정은이하고 지금 계속 내통해 오면서 지금 대한민국을 망국 지경으로 지금 몰아넣는데 우리가 절대 당할 수가, 당할 수가 없는 거죠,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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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일본 언론에서는, 그렇죠. 그렇죠. 일본 언론에서는 문재인이 그 북한의 내통자 간첩이라는 거를 대서특필 했는데 한국 언론만 그걸 숨기고 있는 것이죠.
한국 언론도 이제, 어, 이제 국정원에서 이 한국 언론 내에 이 빨갱이 조직, 어, 이거 잡아서 아주 천벌로서 다스려야 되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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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 언론의 체질도 완전히 이제, 어, 바꿔놔야 되고, 지금 뭐 정치 교체니 뭐 정권 교체니 하면서 그 우스운 겉껍데기 얘기, 어, 수박 겉핥는 얘기, 이런 얘기나 하고 까딱대고 자빠졌는데, 어, 이런 문제가 아니라 정치권이 지금 국회 안에 무려 이백삼십사 마리가 이 말도 안 되는 탄핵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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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